잠언 20장 13절부터 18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20장 13절. 너는 잠자기를 좋아하지 말라. 네가 빈궁하게 될까 두려우니라. 네 눈을 뜨라. 그리하면 양식이 족하리라. 물건을 사는 자가 좋지 못하다 좋지 못하다 하다가 돌아간 후에는 자랑하느니라. 세상에 금도 있고 진주도 많거니와 지혜로운 입술이 더욱 귀한 보배니라. 타인을 위하여 보증선자의 옷을 취하라. 외인들을 위하여 보증선자는 그의 몸을 볼모 잡힐지니라. <coughs> 속이고 취한 음식물은 사람에게 맛이 좋은 듯하나 후에는 그의 입에 모래가 가득하게 되리라. 경영은 의논함으로 성취하나니 지략을 베풀고 전쟁할지니라. 18절까지 보았습니다. 제목은 부지런하고 지혜롭고 진실한 생활. 부지런하고 지혜롭고 진실한 생활. 오늘 이 세 가지 증거하려고 합니다. 부지런한 생활, 지혜로운 생활, 그리고 진실한 이 생활. 그래서 세 가지입니다. 부지런하고 지혜롭고 진실한 생활. 13절에 너는 잠자기를 좋아하지 마라. 네가 빈궁하게 될까 두려우니라. 네 눈을 뜨라. 그리하면 양식이 족하리라. 잠자기를 좋아하면 이 빈궁하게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러니 눈을 뜨고 이 부지런히 일해야 양식이 족하다. 양식이 풍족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이치는 일한 만큼 얻는 겁니다. 일한 만큼 얻고 씨를 뿌린 만큼 그만큼 거두게 하신 것이 하나님의 이치예요. 그러니 세상 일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믿는 생활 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적으로 늘 깨어 있어서, 영적으로 늘 깨어서 열심히 충성하고 열심히 순종하는 만큼 그만큼 이 영의 양식을 또 얻게 되는 겁니다. 우리 어제 마지막 12절에 듣는 귀와 보는 눈은 다 여호와께서 지으신 것이다. 단순히 육신적인 눈과 귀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다 그랬지 않습니까? 영적인 눈, 영적인 귀가 뜨여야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내 것으로 삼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시는 것을 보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인데 그것은 다 여호와께서 지으신 것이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가 영적인 눈이 열리고 영적인 귀가 뜨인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참으로 육신적인, 하나님의 말씀을 육신의 귀로 아무리 들어도 영의 귀가 열리지 않았으면 그 말씀대로 만들어지지 못한다. 아무리 육신의 눈으로 볼 것을 봤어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영적인 눈이 뜨이지 않으면 백날 봐도 모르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모든 면에 있어 눈이 좀 떠져야 됩니다. 내 눈을 뜨라 그랬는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영적으로 눈을 뜨고 영적인 귀가 좀 열리고 그래서 영적으로 늘 깨어있는 그러한 상태에서 우리가 <coughs> 믿는 일에 열심을 내면 그만큼 양식이 풍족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육신적으로는 아무리 깨어있다 할지라도, 육신적으로는 깨어있어서 심지어 세상에 나아가서 잠도 안 자고 일도 열심히 한다 하는 그러한 모습으로 살지라도 이 영적으로 깨어있지 못하면 다 잠자는 겁니다. 아무리 육신적으로 잠 안 자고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공부한다 할지라도 믿는 생활 제대로 못하고 있으면 다 잠자고 있는 거예요. <coughs> 그러니 우리가 영적으로 늘 깨어서 믿음의 길 걸어가는 만큼 하나님께서 양식을 풍족하게 또 주시는 겁니다. 14절은 물건을 사는 자가 좋지 못하다 좋지 못하다 하다가 돌아간 후에는 자랑하느니라. 물건을 살 때는 이 좋지 못하다, 이 물건 안 좋다 하면서 계속해서 투덜대는 것 같지만 막상 사가지고 돌아가는 후에는 이 물건 참 좋다 하면서 사람들에게 자랑한다는 겁니다. 왜 이렇게 하는가? 먼저는 그 물건 값을 깎으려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좋은 것을 다 알고 있으면서도, 좋은 것을 알면서도 내가 좋은 내색을 하면 그 물건값을 깎지 못하니 그 앞에서는 이거 안 좋다, 여기도 안 좋고 저기도 안 좋다 하면서 그 값을 깎으려고 하지만 사실 속으로는 좋은 거 다 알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값을 깎으려고 하는 그러한 이유도 있는 것이고, 하지만 더 깊은 의미는 이 남의 것은 헐뜯고 비방하면서 이 자기 것은 좋다고 자랑하는 겁니다. 남의 것은 비방하는 거예요. 남의 것은 헐뜯지만 내 것은 좋다 하고 자랑하고 뽐내고 나아가는 모습이 이와 같은 겁니다. 물건을 사기 전에는 내 거가 아니지 않습니까? 사기 전에는 내 거가 아니에요. 그러니 그때는 헐뜯는 겁니다. 남의 것일 때에는 헐뜯고 좋지 않다 비방하고, 하지만 그것이 내 거가 되고 난 후에는 내 거가 되면 그때는 좋다고 자랑하고 또 뽐내고 나아가는 그러한 모습인 겁니다.
남의 자녀가 어디 회사에 취직하면 그 회사 안 좋다, 그 회사 여기가 문제고 저기가 문제다. 그러다 막상 내 자녀가 똑같은 회사 취직하면 이 회사 참 좋은 회사다, 참 좋고 전망이 있고 좋다 하고 나가는 <coughs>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 14절의 말씀은 이 사람은 자기 중심적이다 하는 겁니다. 사람은 자기 중심적이에요. 자기 유익을 쫓아가고 또 자기 기준으로서 자기 유익에 따라서 모든 것을 판단하는 겁니다. 그러니 사람은 자기에게 유리하게 말을 하고 자기에게 유리하게 행동하는 겁니다. 분명히 똑같은 물건인데도 사기 전에는 안 좋다 하지만, 내 거가 아닐 때에는 비방하지만 내 거가 되고 난 후에는 좋다고 자랑하는 겁니다. 사람은 자기중심적입니다. 자기중심적인 거. 그래서 모든 사람이 자기중심적으로 말하고 자기중심적으로 행동하고 한다는 것을 알라는 거예요. 알라는 겁니다. 남을 위해 주는 것 같지만 극한 상황에 처하든 어려운 일을 처할 때에는 결국은 다 자기중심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이기적으로. 그러니 <clears throat> 사람은 자기중심적이다 하는 것을 아는 것이 지혜로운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알라 하는 것이 이 14절의 말씀의 의미인 겁니다. 15절은 세상에 금도 있고 진주도 많거니와 지혜로운 입술이 더욱 귀한 보배니라. 금과 진주가 귀하지만 이 지혜로운 입술이 더욱더 귀한 보배다. 여기서 말하는 지혜로운 입술, 이 지혜로운 입술은 그 지혜를 말하는 입술입니다. 지혜를 말해주는 입술이에요. 그래서 한마디로 말하면 복음, 복음이 지혜인데 예수 그리스도가 지혜이고, 그래서 복음을 말해주는 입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주는 그러한 입술을 가리키는 겁니다. 그래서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에 관해서 듣고 그것을 믿어서 영생을 얻게 되면 그 영생이 금과 진주보다도 더 귀하다 하는 겁니다. 아무리 금이 귀하고 진주가 귀할지라도 영생보다 귀하지 않아요. 아무리 보물이 귀할지라도 영원한 생명, 영생보다는 영생 앞에 비추어 봤을 때에는 한낱 찌꺼기에 불과한 겁니다. 그러니 지혜로운 입술, 지혜로운 입술, 복음을 전하는, 그래서 그때에 또한 복음을 듣는 그러한 자가 참으로 귀한 값진 그러한 보배를 주고 또 보배를 얻게 된 그러한 또 모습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coughs> <clears throat> 금과 진주가 아무리 많아도 그걸로써 영생을 얻을 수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예전에 그 1900년 초에 어떤 한 무신론자가 죽어가면서 내 재산을 다 줄 테니 제발 죽지 않게 해달라. 의사에게 막 간곡하게 부탁하고 죽었다는데, 아무리 재산 다 준다 해도 이 죽음 피할 수 없는 겁니다. 평생을 무신론자로 세상에 하나님이 없다, 신이 없다 하면서 살아온 사람도 막상 죽을 때가 되니까 두려운 겁니다. 죽음이 두렵고 그 후에 지옥이 두렵고, 그러니 내가 평생을 모은 재산 다 줄 테니 제발 죽지 않게 해달라. 하지만 뭐 그럴 수 있나요? 죽을 수밖에 없고 지옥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금과 진주가 사람을 절대 구해줄 수 없어요. 오직 지혜로운 말씀, 복음, 예수 그리스도를 듣고 믿을 때에만 영생을 얻게 되는 것이고, 그것이 가장 귀한 보물, 보배가 되는 겁니다. 16절은 타인을 위하여 보증선자의 옷을 취하라. 외인들을 위하여 보증선자는 그의 몸을 볼모잡을지니라. 이 보증에 관한 말씀이 또 나오는 겁니다. 잠언에서 여러 차례 나왔는데 보증. 이 보증을 잘못 서게 되면 옷을 빼앗기게 되고 몸까지도 이 볼모로 잡히게 되는 겁니다. 다 뺏기게 되는 거예요. 보증 잘못 서게 되면 내가 가지고 있는 거 다 뺏기고 심지어 몸까지도 볼모로 잡히게 된다 그랬습니다. 그러니 그럴 각오가 되어 있으면 보증을 서라는 겁니다. 옷을 뺏기고 몸까지도 볼모로 잡힐, 이것이 잘못되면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빼앗기게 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서주겠다 하는 그런 각오가 돼 있으면 보증을 또 서주고, 그럴 각오가 없으면, 안 돼 있으면 보증 쓰면 안 되는 겁니다. 또 우리가 앞에서 여러 번 살펴본 것처럼 대신 갚아줄 능력이나 마음이 있으면 또 보증을 설 수 있는 거지만, 그럴 능력이 없는데 또 그럴 마음도 없는데 그저 상대방을 믿는다, 상대방을 신뢰한다. 우리 조금 전에 14절에서 보았지 않습니까? 사람은 자기 유익 쫓아갑니다. 사람은 자기 중심적이에요. 그러니 어렵고 힘들 때에는 간도 빼주고 쓸개도 빼주고 다 해주고 반드시 갚을 수 있는 것처럼 말하지만, 또 막상 그 어려움이 지나고 나면 자기 유익 쫓아가는 것이 사람인 겁니다. 그런데 그것을 모르고 그저 선한 사람이다, 지금까지 착한 사람이다, 그저 사람만 믿고 보증을 선다 했다가는 큰 낭패 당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 보증, 그럴 각오와 그럴 능력과 마음이 없으면 보증 안 서야 되는 것이고, 하지만 내가 손해볼 각오를 하고 내가 갚아줄 능력이 있다라고 할 때에는 또 어려운 자를 도와준다는 마음으로, 가난한 자를 돕는다는 마음으로서 또 보증 서줄 수도 있는 겁니다. 가난한 자를 돕는 거, 우리 앞에 19장 17절에서 보았지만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과 같다 그랬습니다. 가난한 자를 돕는 것은 여호와께 빌려드리는 것과 같다. 하나님께서 갚으실 것이다. 19장 17절에 그랬죠. 19장 17절에. 그러니 보증 설 때, 서줄 때에도 그저 가난한 사람을 내가 돕는다, 불쌍한 사람 내가 하나님께 꿔주는 것처럼 내가 준다 하는 그러한 마음으로서 또 우리가 도와줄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그럴 마음이 없으면, 그럴 각오가 안 돼 있으면, 능력이 없으면 서지 않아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큰 손해가 나는 겁니다. 인간관계도 다 틀어지고 물질에 있어서도 손해보고, 특별히 교회 안에서는 보증 잘못 썼다가 피차간에 믿는 생활에 또 큰 문제와 어려움을 겪게 되는 그러한 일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보증 서는 거 참으로 신중해야 되는 것이고, 또 한편으로는 그 보증을 부탁하는 그러한 사람도 이 사람의 선한 마음을 악용하면 안 됩니다. 성경 말씀에 가난한 자를 도우라, 구제하라 그랬으니 나를 좀 도와달라, 그 선한 마음을 악용해서는 안 돼요. 그 선한 마음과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내 유익을 쫓아가는 그러한 길로 나아가서는 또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보증을 부탁한 사람은 어떻게 하든지 갚으려고 애써야 되는 것이고, 어떻게 하든 되돌려주려고 또 애를 써야 되는 겁니다. 그렇지 않는다? 그렇지 않으면 결국은 훔치는 것과 똑같고 남의 것을 빼앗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남을 속여서 뭔가를 얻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가? 그 밑에 17절에 그랬죠. 17절. 속이고 취한 음식물은 사람에게 맛이 좋은 듯하나 후에는 그의 입에 모래가 가득하게 되리라. 남을 속이고 악한 방법으로 뭔가를 취한다 하면 일단은 당장은 내 손에 뭔가가 들어왔으니 좋은 것 같지만 그 후에는 입에 모래가 가득한 것처럼 이 괴로움과 고통이 따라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남을 속이고 남에게 손해주는 자에는 고통이 따라오게 되어 있어요.
순간적으로는 당장에는 좋은 거 얻은 것 같고 뭔가 유익 본 것 같지만 반드시 그 후에는 고통이 따라오는 겁니다. 하지만 진실하게 정직하게 내가 손해볼지라도 진실하게 나아가는 그러한 자에게는 또 기쁨이 따라오는 겁니다. 기쁨이 따라와요. 우리가 진실하게 열심히 수고해서 무언가를 얻는다. 남을 속여서 얻는 것이 아니라 진실하게 수고해서 뭔가를 얻는다 할 때에는 그만큼 보람이 있고 그만큼 기쁨이 또 그만큼 감사가, 하나님이 이것을 나에게 주셨구나, 그만큼 감사가 또 따라오는 겁니다. 마지막 18절에 경영은 의논함으로 성취하나니 지략을 베풀고 전쟁할지니라. 경영, 뭔가를 경영할 때에 의논해야, 의논하고 난 후에 그 일을 해야 그 일이 잘 이루어지는 겁니다. 사람이 아무리 지혜로운 것 같아도 완전하지 못하는데, 사람마다 부족한 부분이 다 있기 마련인데 다른 사람들과 함께 의논하고 함께 회의하고 토의하고 하고 나서 무언가를 경영해야 그 일이 온전히 잘 또 이루어져 나아가는 겁니다. 전쟁할 때에도 마찬가지예요. 전쟁할 때에도 아무 계획 없이 전쟁하면 엉망진창이 되고 그 전쟁에서 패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 지략을 베풀고 계획을 세우고 또 전쟁을 해 나아가야 된다. 그래서 이 말씀에 대한 이 영적인 의미는 우리가 의논해야 된다 하는 것인데, 특별히 무슨 일을 할 때든 하나님과 의논해야 된다 하는 겁니다. 무슨 일을 하기 전에 항상 먼저 하나님과 의논하고 하나님과 교통하는 가운데 모든 일을 해 나아가야 그 일이 잘 이루어지고 또 승리할 수 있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과 의논하는 것이 뭔가? 말씀과 기도입니다. 말씀과 기도예요. 말씀과 기도로서 하나님과 의논하는 겁니다. 성경 말씀에서 하나님의 <coughs> 뜻을 찾고 또 기도하면서 그 하나님의 뜻, 성경에서 찾은 그 하나님의 뜻대로 행할 힘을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도할 때에 주시는 그 힘으로써 성경 말씀에서 찾은 그 하나님의 뜻대로 걸어가는 것, 그때의 그 일은 반드시 성공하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런 일은 실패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써 <clears throat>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것을 해나갈 때에 그 일은 반드시 이루어지게 되어 있는 겁니다.
선한 싸움도 마찬가지입니다. 선한 싸움 할 때에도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로서, 하나님의 능력으로서, 하나님의 방법으로서 선한 싸움을 해야 이길 수 있는 겁니다. 싸우기 전에 나의 부족함을 먼저 알고 하나님의 능력을 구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먼저 구해야 돼요. 내가 지금 싸우려고 하는 이 대상이 올바른 싸움의 대상인지를 먼저 알아야 됩니다. 내가 지금 싸우는데, 선한 싸움을 하는데 정말로 싸워야 될 대상인지 아니면 피해야 될 대상인지 또 그것도 우리가 바로 분별해야 됩니다. 싸워서 맞서 싸워야 될 그러한 죄가 있고 또 어떤 죄는 싸우는 것이 아니라 피해야 될 그러한 죄도 있는 겁니다. 그런데 피해야 될 죄인데 내가 그 속에 들어가서 한번 이겨보겠다, 이길 수 없는 겁니다. 지략이 잘못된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선한 싸움 할 때에도 하나님과 의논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능력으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모든 것을 해나갈 때 온전히 또 승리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세 가지 부지런하고 지혜롭고 진실한 생활이 되어야 된다 그랬습니다. 부지런해야 돼요. 잠자지 말고 눈을 뜨고 깨어 있어야 된다 그랬습니다. 눈 뜨고 깨어 있어야 돼요. 항상 자는 자가 자는 겁니다. 잠자는 것도 습관이고 잠드는 거 육신적으로나 영적으로나 깨어 있어야 돼요. 항상 깨어 있는 생활, 부지런히 일하는 그러한 생활 해야 되는 것이고 지혜롭게, 지혜롭게 하나님의 말씀이 지혜고 복음이 지혜다 그랬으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믿고 그대로 행하는 생활, 그리고 마지막으로 진실한 생활 그랬습니다. 진실한 생활, 남을 속이고 남에게 악한 일을 행함으로써 뭔가를 얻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진실하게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고 하나님과 항상 의논하고 나아감으로써 모든 면에 있어 온전히 이루고 성공하고 승리하는 그러한 저희들의 생활이 다 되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부지런하고 또 진실하고 또 모든 면에 있어서 정직하며 하나님 앞에 지혜로운 그러한 생활이 되어야 되겠사오니 오늘 한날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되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잘 분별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써 이 모든 생활 잘 감당함으로써 하나님 앞에 합당한 오늘 하루의 한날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